애란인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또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산채 중에 만난 산반 입변에서 산반 두화가 피었고 꽃을 100% 확인하지 못했지만 90% 정도 확인한 결과 소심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관심을 갖고 다음 꽃을 기다리면서 재배 중에 있습니다. 이제 온도가 상승하는 관계로 이제 살균과 살충을 주기적으로 해줘야 될 시기가 되어서 특별히 오늘은 살균제 동방바리문을 2000대 1로 희석하여 관수하였습니다. 400~500분 정도의 난에 관수를 하려고 한다면 그 용량이 약 600리터 정도의 물이 필요합니다. 600리터에 이 동방바리문이 2000대 1이기 때문에 2000대 1 같으면은 600리터에 30ml의 약을 희석해야 2000대 1이 되겠습니다. 오늘 미리 예방 차원에서 동방바리문으로 살균제를 이제 관수하게 되었습니다. 이 동방바리문은 옛날에 그 아그리마이신, 브라마이신 이런 약제들을 많이 이제 사용했는데 바이러스에 관련해서 또 염부와 금부를 관련해서 사용했는데 요즘은 동방바리문으로 이렇게 발리다마이신 A라고 해서 액제를 사용합니다. 이 약에 이제 관련된 이제 병증은 적용병이라고 합니다. 잎집무늬 마른병, 갈색 잎마른병, 그리고 세균모 무늬병, 이런 병들에 미리 사전 예방 차원에서 주게 됩니다. 특히 잎 끝에 흑점병처럼 이제 타들어오면서 무늬를 남기고 그것이 전체적으로 난들에다가 전염이 되는 이런 아주 무서운 질병을 살균해서 미리 예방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요즘에 이제 갈잎이 많이 지는 상태이고 신화가 오르면서 세력이 떨어지면서 갈잎이 지고, 그리고 이제 황화현상, 잎의 황화현상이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비료도 이제 그 활력제를 포함해서 줘야 되겠지만, 특별히 잎의 끝에 무늬가 흑점병처럼 발생을 해가지고 타들어가는 현상을 막아주기 위해서 잎집무늬 마름병, 그 다음에 갈색 잎마름병, 세균모 무늬병에 관련해서 미리 한국자생춘란의 살균제를 이제 주게 됩니다. 뭐 적용 시기도 있겠지만 적용 시기는 특별히 이제 여름이 되기 전에 예방하고, 또 여름이 시작되는 6월이나 그 다음에 7월 초순경에 이 약을 방제하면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바리문의 약 효과는 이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 또한 여러 해 동안 사용해보고 무리가 없고, 그 다음에 또 약해도 그렇게 크게 나타나지 않고 해서 이 약재를 마이신 계통을 대체해서 이 약을 주게 됩니다. 소중한 난초들, 또 아주 귀품들의 난초들, 고가의 난초들을 이제 고사하지 않고 여름에 특히 염부와 금부를 통해서 많이 난초들이 이제 고사하는 경우가 난실마다, 애라인들의 난들마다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예방이 중요하다 싶어서 꼭 이제 여름이 되기 전에 세 차례 정도의 살균제, 그리고 살충을 이제 한 두 차례 정도, 그 다음에 비료를 세 차례 정도 이렇게 주게 됩니다. 여러분, 배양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